예, EPS입니다. EPS.
야, 저거는 보지 마세요. 저거 열면은 바로 그냥 다 <laughs> 종량제 봉투랑 같이 나오기 때문에. 오, 왼쪽 발.
추우니까 저도 옆에 앉아볼까요? 자, 운행하셔도 됩니다.
저희 딸애가 찍어주려고 온다 그래놓고선 아니 이 부드러운 핸들.
예, EPS입니다. EPS.
야, 이 정도면 저희 집사람도 살 수 있겠는데요. 아까 80km 주행 가능하다고 써있는 거 제가 카톡으로 봤는데, 그러면
예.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20% 정도 다운해 놨어요. 예, 주행거리를.
아까 지금 뭐 대전 회원님 보셔도 100 몇 킬로 타고서도 뭐 8% 남았잖아요, 그죠?
예, 예. 뭐 실화니까요.
아, 얘 그냥 막 움직이고 있네.
예, 요게 이제 그 GPS 지금 이 휴대폰, 스마트폰에 티맵을 연결해 놨거든요.
네. 에코.
예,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에코 모드를 눌러 놓으면 이제 시속이 60km로 제한되죠.
아,
많은 분들이 관심을 오늘 참 많이 가지고 계시네. <laughs> 오늘 통장님 뵈러 간다 그랬더니.
이거는 다 뭔가요?
아, 요거는 이제 인포테인먼트 단말기인데요.
예.
보시면 안드로이드예요.
아,
안드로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플들 까셔도 되고, 뭐 웨이브 쓰신 분도 있고, 참 많은 분들이, 제가 이제 귀가 열렸다 그래야 되나?
이제 몇 인치예요?
9인치입니다. 9인치.
아,
태블릿이 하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SD카드든 뭐든 쭉 인터페이스들은 그대로 이제 다 잡혀 있어요.
제 집사람한테 이거 내비 보내주신 거 찍어서 보냈더니 화면이 엄청 시원하고 좋다고 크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지금 돼 있는 저희 안드로이드는 실제로 전화나 이것들이 다 가능하고, 뭐 지금 애플 카플레이도 지금 제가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제가 음악 좋아하니까.
예. 따님도 음악 좋아하신다고.
예, 맞아요. 사실 이제 뭐 제가 지금 듣고 있는 거랑 똑같이 인터페이스가 이게 무선으로 끊김없이 이렇게 잘 나오니까 너무 좋죠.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애플 카플레이에서 지원되는 건 다 지원을 하니까요.
그럼
이게 정말 편합니다. 제가 써보니까 무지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돌리면 바로 에어컨 나오나요?
예, 예. 요거 이제 에어컨 눌러야지만 나오고요. 예. 누르면 바로 에어컨 나옵니다.
요거는 앞에 바람이 나오고.
예.
어우, 바람이 엄청 엄청 세게 나오네요.
그런가요?
아니, 이렇게 나오면 앞에 스키 찰 일이 없겠어요.
예, 습기는 안 차요. 그리고 지금 제가 2단으로 해놨는데, 2단으로 보통 이제 PTC 펌프가 큰 게 못 들어가니까 max로 틀면 히팅하기 전에 찬바람이 먼저 나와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권장하는 건 2단으로 좀 틀어주십사.
아, 그럼 이게 몇 와트짜리예요?
불편하시지만. 아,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겠는데, 예, 아무튼 그렇고.
네. <laughs>
요거는 이제 비상등, USB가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는 사실 예, USB가 두 개 있는데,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이 안 돼요, 아직은. 그리고 이제 시가책에 <laughs> 제가 아까 뭐 넣다 깨먹었어.
네.
<laughs> 예, 요게 이제
아, 또 멋있네요.
키가 뭘 닮았다고 하던데 잘 모르겠어요. 아우디랑 닮았대요, 키가.
이거 누르면 열리나요?
예, 열리진 않지만 온오프는 제어가 되죠. 예.
아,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글러브 박스 작지만 그래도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이 차는 뭐 아시다시피 뭐 뻔한 얘기니까요. 예.
바람개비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네 개나 있고.
예. 이게 이제 바람개비가 돌아요. 이렇게 회전을 해서 어디로든 방향성 있게끔 만들어 놨고, 그렇습니다.
예.
딴 거보다 이 트렁크가 넓으니까요.
야, 이걸 여기에 딱 스위치가 있고, 오, 다 내려가네.
예, 다 내려갑니다.
예? 아, 이래야죠, 차가. <laughs>
라이트 안에 있고, 뭐 이거 LED로 하시는 분도 많은데 뭐 저는 굳이 추천 않습니다.
예.
굳이 그러실 필요가 있느냐.
이게 오토 라이트죠?
네네, 오토 라이트입니다.
오토 라이트.
아, 근데 OBD 그 때문에 이제 테스트용으로 돼 있어서 밑에 이제 코일 매트도 저희 마이브 로고가 박혀 있는 코일 매트가 있죠.
예. 이거는 저 카페에서 봤던
예, 이제 요거는 이제 곧 이제 시제품도 다 만들어졌고, 예, 킬 스위치입니다.
이게 킬 스위치예요?
있어야죠.
예.
그래서 어떤 고객 한 분은 이거 떼달라는 거예요, 우측을.
그거 봤습니다. 그 골프백 차박하신다고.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여기다 뭘 만드실지 모르겠지만 떼달라고 하시는데 나중에 검사 받으실 때 원상복귀 시키셔야 되고.
예.
차고가 일단 높아서 웬만한 성인들 키에는 아마 충분히 적응하지 않을까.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런처 프로그램하고 이걸 다 바꾸고 있어요. 전부 다 지금 업데이트를 다 해드릴 거고, 지금 현재는 나와 있는 것 중에서 그 자동차의 그 환경이나 이런 것들도 좀 보실 수 있도록 이제 나중에 다 업그레이드를 할 겁니다. 예, 이게 안드로이드로 되어 있으니까 좀 편해요. <laughs>
저는 저쪽에서 오실 줄 알고 아까 54분에 오신다 그래서 이제 쭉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길래 소리가 나갖고, 아 맞다, 예.
예. 예. 아, 이 내비가, 예. 예. 티맵으로 했더니, 그, 어디야?
요거 돌리는 거죠.
네네, 저겁니다.
돌려서,
예. 아, 이 안전벨트를 안 매셨군요.
네? 안 갈 겁니다.
안전벨트를 매셔야 돼.
<laughs> 지금
예. 뒤에 보시면 시원하죠? 후방 카메라가 너무 넓어가지고
제가, 야, 이거 진짜 엄청 크네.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이거 후방 경보기도 있잖아요.
예, 있습니다. 띠띠띠띠띠띠 소리 납니다.
와, 조금 갔다 왔는데도 엄청 편한데요.
그러신가요?
예.
한번 주행을 한번 돌아보실까요? 그러면
오, 따뜻하다. <laughs>
이제 바뀔 거예요. 여기 케이블이, 이게 이제 국내에서 만든 걸로 바뀌어요.
예.
코일 매트는
잘 닫히네.
그런가요?
<laughs> 슝. 그쵸, 그쵸. 이게 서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아, 그런가요?
예?
그런가요?
아니, 대표님이 떼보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안 타보셨어요?
한 번 타봤어요.
<laughs> 한 번 타보셨어요?
한 번 타고
아, 이거는 진짜 다리도 편하겠네. 높이가 높아갖고.
앉아보십시오. 예.
오, 높이가 좋은데요?
네. 다행입니다.
쪼꼬님께서 엄청 좋다고 하셔가지고 예상은 했어요.
네.
<laughs> 좋을 줄.
지저분하죠?
아, 저거는 보지 마세요. 저거 열면은 바로 그냥 다 <laughs> 종량제 봉투랑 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말하는 거야? 여기 있는 거 또 없어졌어.
아니, 그거 말고 계산도 빨간색.
<laughs>